그러면 왼 발보다 골반이 더 밀고 나가 있어야 돼. 이만큼. 알겠죠? 근데 이 상태인데 로테이션, 자, weight forward, 여기 조금만 더 이렇게. 자, 저 보시면 그 상태에서 weight forward 왔죠? 하나씩 해볼게요. 상체만 이렇게 수평하게 이렇게 풀어보세요. 정면 보게. 상체만 이렇게 온 거를 이렇게 바꿔보세요. 정, 정면 보면 돼요. 자, 여기서 아까 tilt한 거를 반대로 이게 힙을 이렇게 밀면 돼요. 왼쪽으로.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. 그래서 이걸로 합쳐서 나중에 weight forward 하면 힙 슬라이드 하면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왼 발보다 골반이 더 밀고 나가 있어야 돼. 이만큼. 알겠죠? 근데 이 상태인데 여기서 제가 밀었죠. Jump and pelvic turn 하면 어떻게 되죠? 왼발로 이렇게 일자로 서 있게 되는 거야. 아시겠죠? 그래서 밀었다가 폈다가 밀린 상태로 갔다가 폈다가 이거를 반복할 거야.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렇게 골반 이렇게 넣는 거 해봤었잖아요. 그쵸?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렇게 넣는 거 기억나시죠? 네, 그 동작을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, 지금. 아시겠죠? 자, 다시 해볼게요. Set up, bend, tilt, rotation, weight forward. 자, 그 다음에 상체 풀고 힙 슬라이드. 자, 그럼 지금 여기서 스틱 지면하고 수평인지 체크하세요. 네, 수평이 아닌 사람들 많죠. 자, 그대로. 자, 이제 왼다리까지 해볼게요. 다리 피면서 jump and pelvic turn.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상체 다 돌렸어. 상체 움직이면 안 돼. 하체만 돌려, 이렇게 나처럼. 알겠죠? 아직 상, 상체 돌리면 안 된다고. 그래서 다리 펴야지. 네, 네, 몸이 말 안 듣죠. <laughs> 자, 예, 고장이 많이 났네. 자, 어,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수평턴까지 가볼게요. 자, 수평턴. 그, 이때 상체가 나가는 거야. 그 다음에 bend spike up. 이때 세워요. 아시겠죠? 근데 수평턴하고 bend spike up에도 나는 여기가 이렇게 사선으로 서 있잖아요. 그쵸? 여기 빼져 있는 거 유지해야 돼요. 근데 여기서 bend spike up 하면서 이렇게 일자로 세우지 말고. 아시겠죠? 자, 다시 해볼게요. Weight forward. 자, 그 다음에 상체 풀고 힙 슬라이드.
자, 그럼 지금 여기서 스틱 지면하고 수평인지 체크하세요. 네, 수평이 아닌 사람들 많죠. 자, 그대로. 자, 이제 왼다리까지 해볼게요. 다리 피면서 jump and pelvic turn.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상체 다 돌렸어. 상체 움직이면 안 돼. 하체만 돌려, 이렇게 나처럼. 알겠죠? 아직 상, 상체 돌리면 안 된다고. 그래서 다리 펴야지. 네, 네, 몸이 말을 안 듣죠. <laughs> 자, 예, 고장이 많이 났네. 자, 어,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수평턴까지 가볼게요. 자, 수평턴. 그, 이때 상체가 나가는 거야. 그 다음에 bend spike up. 이때 세워요. 아시겠죠? 근데 수평턴하고 bend spike up에도 나는 여기가 이렇게 사선으로 서 있잖아요. 그쵸? 여기 빼져 있는 거 유지해야 돼요. 근데 여기서 bend spike up 하면서 이렇게 일자로 세우지 말고. 아시겠죠? 자, 다시 해볼게요.